할렐루야. 거룩한 주님의 날을 하루 앞둔 토요일 새벽을 맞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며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뒤돌아보고 또 내일 맞게 되는 주님의 날을 잘 준비하는 복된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입혀주신 영적 에봇에 사랑하는 가족, 친지, 지인과 전도 대상자들의 이름을 새긴 채 중보기도의 사명을 감당하고자 주님 앞에 우리를 이 새벽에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여 기도할 때에 우리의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일터들을 지켜주시고 또 주님의 몸된 교회인 우리 춘천 석사교회를 비롯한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들을 지켜주시며 특별히 한국전쟁의 아픔을 갖고 있는 그러한 이 나라, 이 민족을 돌보아 주셔서 한반도의 평화를 주장해 주시고 또 평화 통일에 우리가 소망하고 염원하는 그 아름다운 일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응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간의 삶은 연속적인 약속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시간의 약속, 물질의 약속, 신의의 약속 등 수많은 약속이 우리의 삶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약속 가운데 가장 중요한 약속을 꼽으라 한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결코 꼽을 수 없는 하나님과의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믿음을 갖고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한다면 우리 모두는 이미 하나님과의 약속 관계 안에 있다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이니까요. 그러니까 삼천사백육십칠 년 전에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 삼월 시내반도 호렙산에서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시내산 계약이라고 하는 약속을 맺으셨습니다. 이 약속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주인이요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되셨음을 확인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성지순례를 가보게 되면 알 수 있고 지도로 측량을 해보아도 확인이 됩니다마는 시내산 혹은 호렙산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에서부터 모압 평지까지는 우리 사람이 걸어서 간다고 해도 열 하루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채 보름이 안 걸리는 그러한 거리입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출애굽 일 세대는 넉넉 잡아 보름이면 갈 수 있는 가나안 땅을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림으로 끝끝내 들어가지 못하고 그 광야길을 넉넉 잡아 보름이면 지나갈 수 있는 그 광야길을 사십 년 동안 유리방황하다가 출애굽 일 세대가 그 광야에서 다 죽고 맙니다. 이제 출애굽 이 세대는 요단강만 건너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금 사십 년이 흐른 뒤인 주전 천사백칠 년 십일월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서 시내산에서의 계약을 다시 재갱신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약속의 내용 자체는 시내산 계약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주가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계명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안전과 축복을 보장해 주겠다 하는 그러한 약속을 다시 체결하는 거지요. 광야에서 다 죽은 출애굽 일 세대의 자녀들인 출애굽 이 세대와 다시 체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날에도 우리와 이렇게 새로운 믿음의 약속을 맺고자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와 믿음의 약속을 맺음으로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가나안, 영적인 가나안, 곧 영원한 생명의 나라, 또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복된 인생, 행복한 인생, 건강한 인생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모압 평지의 계약갱신의 중요한 요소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어떻게 언약 관계에, 어떻게 약속 관계에 들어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살펴볼 때 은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선 첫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를 들면 어떤 사람과 계약을 한다고 해보죠. 계약, 사업상의 계약. 뭐 우리가 한 번쯤은 다 경험해보는 일이니까는요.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 계약을 한다. 뭐 그런 계약을 하면 물론 상대방하고 그냥 계약하면 되지만 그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봐야 됩니까? 알아보지 않아도 됩니까? 몰라요. 목사님 저도 아는데 몰라요? 알아봐야죠. 다른 건 몰라도 상대방이 신용이 있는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 상대방이 거짓말하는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는 알아봐야 되잖아요. 대부분 많은 세입자라고 그러잖아요. 세를 들어 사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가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자기 건물도 아닌데 자기 건물이라고 해놓고 세를 받는 거예요. 남의 건물을 가지고. 그러고 나서 이 사람 도망가 버리면 진짜 건물 주인이 어떠한 상황이 돼가지고 내가 이 건물을 팔아야 되겠다, 이렇게 되면 이 세를 든 사람은 세를 자기가 자기한테 세를 준 사람이 그 건물 주인이 아니니까 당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그런 거 보호하는 법도 만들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상대방이 어떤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려고 해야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 그 하나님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먼저 나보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먼저 맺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봐야 되고, 또 돌이켜 생각해 볼 때 하나님과 내가 언약 관계에 들어가기 이전에 그 하나님이 나에게 지나간 과거의 시간 속에 어떤 은혜를 이미 베푸셨는지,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보게 되면 이 절로부터 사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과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큰 이적과 능력을 행하셨지만 안타깝게도 그 기적과 능력을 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전혀 깨닫지 못했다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할 때에 의복이 낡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의복이. 요즘은 정말 옷들이 좋아가지고 저도 옷장을 열어보면은요, 이십 년이 넘은 양복이 있어요. 감사하죠. 한편으로는. 그래도 그걸 아직은 입을 수 있는 몸의 변화가 크게 있지 않다는 것이기도 하니까. 근데 옷도 멀쩡해요. 근데 이때 당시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할 때 의복이 낡지 않았다? 그건 하나님이 돌봐주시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발에 신고 있는 신, 나이키 아니에요. 프로스, 아, 요즘 프로스펙스 없나요? 나이키 아니고 뭐 요즘 유행하는 거 뭐죠? 뭐 케이투, 뭐 내셔널 지오그래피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냥 샌들이에요. 허접하게 만든 샌들. 근데 그 샌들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떡도 먹지 못하고 포도주도 먹지 못하였으나 하나님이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심으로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셔서 끼니를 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끼니는 걸러본 사람이 압니다. 얼마나 힘든 일인지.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냥 이 정도만 해도 괜찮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오히려 하나님 앞에 불평, 불만, 원망, 불신앙, 불순종으로 일관했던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그 마음이 어두워졌고 그 눈과 귀가 닫혀서 이제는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아무리 많고 아무리 커도 전혀 눈앞에서 그것을 보고 자기들의 삶으로 그것을 체험함에도 불구하고 그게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을 때 바로 이 점에 우리는 이 일을 타산지석으로 삼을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성도는 더 큰 이적과 더 큰 능력을 구하기보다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은총을 깨달아서 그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며 우리의 눈과 귀를 밝게 해주셔서 또 우리의 영이 깨어나서 그간에 우리가 지난주까지 사 주에 걸쳐서 참 기독교인, 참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함께 나눌 때 우리들이 영적 감각을 깨우자고 그랬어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상황이 되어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은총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깨달음을 갖고 기꺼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적어도 한 번 이상 우리가 수학 문제를 풀어보았을 겁니다. 뭐 수학을 내가 잘 못했다, 수학을 싫어한다, 뭐 그런 문제가 아니라 사칙 연산만 해도 혹은 간단한 방정식만 해도 소위 말해서 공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공식에다가 어떻게 하죠? 대입, 대입만 하면 답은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그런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하나하나 지켜 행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오는 보상이 있는데 그 보상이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형통한 삶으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실은 제가 어제 오전부터 조금 개인적으로 정신없이 이렇게 좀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고, 그리고 이제 설교 마무리를 해가지고 어, 교회에다가 이제 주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보내고, 그리고 이제 뭐를 하고 오후에 저녁 무렵에 돼가지고 조금 시간이 되는데 택배가 하나 왔어요. 그 택배가 뭐냐면은 컴퓨터를 켜려면은 파워 스위치라는 게 있는데 이 파워 스위치가 고장이 나가지고 컴퓨터가 안 되는 거예요. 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파워 스위치를 바꿔보겠다 하는 야심찬 <laughs> 생각을 갖고 제가 그 부품을 신청해 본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뭐 조립 이런 거, 뭐 기계 이런 거 좋아하고 잘 만졌거든요. 그래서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하고 신청을 한 거예요. 왔어요. 설교 준비도 다 일단은 마쳤고 이제 새벽 준비를 하기 전에 좀 쉬는 시간이어서 내 한번 해봐야지 그러고 덤볐는데요. 컴퓨터를 딱 열어보니까 그 기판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안에 복잡하고 막 이런데 이게 꼽는 게 꼽는 게 손톱 사분의 일만한 그런 몇 개가 이렇게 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아, 이거를 꼽아야 되는데 어디다 꼽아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어디다 꼽아야 될지를. 그래가지고 한 1시간 한 이십 분 정도 끙끙거리다 결국은 성공은 했는데, 성공은 했는데 보니까요, 꼽아야 되는 것과 꼽아도 될 만한 보이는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살살 하나씩 하나씩 꼽아보는데, 야, 이게요, 쉽게 말해서 오목볼록이 암수가 맞는다고 해서 끼웠다고 해가지고 다 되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탭을 가지고 와서 안 돼서 노트북을 갖고 와가지고 그 기종을 치고 그 제품을 사가지고 어떻게 꼽아야 되는지 설명서를 찾아가지고 또 뭐 어디는 보니까 마음은 급한데 한글로 되어 있는 거 하나도 없고 영어로 또 되어 있어서 한참 그걸 또 뒤다보면서 이게 뭐라고 한 얘기인가 그래서 찾아가지고 스마트폰으로 컴퓨터 속에 불을 비춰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걸 해봤거든요. 제가 어제 그걸 하면서 오늘 새벽 기도회를 준비하는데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의욕만 갖고 산다고 해서 인생이 잘 되는 게 아닙니다. 열심히만 산다고 해서 인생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아무데나 잘 유격이 없이 잘 꼽아놓는다고 해서 잘 되는 게 아니에요. 꼭 거기에 꼽아야 되는 게 있는 거예요. 이게요, 요렇게 꼽아야 되는데 요렇게 바뀌어도 안 되더라고요. 근데 꼽는 거는 요렇게도 꼽을 수도 있고 요렇게도 꼽을 수도 있고 아래 위로 꼽을 수도 있고 또 뒤집어서 꼽을 수도 있는 <laughs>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라 하면 정말 우리가 사랑하기 힘든데, 사랑하고 싶지 않은데, 아, 차라리 사랑하느니 내가 인간관계를 끊지 그러고 싶어도 사랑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의 삶에 형통함이 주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정직하게 살면 손해보지요. 당연히 손해보지요. 우리 성도님들 못난 담임 목사 만나서 맨날 착한 사람 되세요, 착하게 사세요 그래서 얼마나 손해를 많이 보고 계십니까? 그래도 감사해요. 그렇게 사셔요. 착한 사람이라는 존재가 되세요. 거기에 맞도록 착하게 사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형통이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로 사칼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능숙하다, 번창하다, 노련하다, 현명하게 행동하다라는 그런 말로 번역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에서 이 말은 사역 능동태라는 형태로 사용되고 있어요. 이 말은 다시 말씀드리면 언약의 말씀을 지켜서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형통한 삶이 되도록 하나님이 허락, 우리가 하는 일이 형통한 일이 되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형통을 허락하셨고 형통하게 살도록 시키셨다는 얘기예요. 시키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는 게 지금 내가 관심 갖고 있는 이 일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이 우리는 생각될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충실하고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하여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게 되면 이 일을 하는 것이 이 일을 성취하는 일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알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내가 요 일은 꼭 이루고 싶어, 이 일은 꼭 형통하고 싶어 하는 것들이 왜 없겠어요? 그렇죠? 많죠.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내 마음에, 내 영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그것을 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피하고 그것을 외면하고 그것을 거절하면서 내가 여기에 아무리 집중한다고 해도 형통하지 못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영적으로 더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 하나님이 원하는 존재가 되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 존재에 부합되는 삶을 살아감으로 인하여 우리들의 삶 속에 우리가 소망하는 모든 일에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언약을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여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과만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이 시대에 우리와도 똑같이 세우신 거예요. 시내산에서 출애굽한 일 세대 혹은 출애굽한 이 세대 그들과만 세우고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바로 이 자리에는 우리와도 이러한 언약을 맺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이냐? 곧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차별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과 언약을 맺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나의 삶을, 나의 존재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회사에 우리의 자녀들이 회사에 입사를 한다고 그럴 때 어디 좋은 회사에 들어갔다 그러면 다들 축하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회사에 들어간다는 게 뭐예요? 그 회사와 그 입사한 사람이 언약 관계를 맺는 거예요. 언약 관계. 나는 회사를 위하여서 나의 노동력을 제공하고 회사는 그에 부합하는 대가를 나에게 지불해 줘서 그 대가를 가지고 내가 생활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찌 보면 우리의 삶 속의 모든 것들이 약속을 통해서 언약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과 약속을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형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이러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과 제가 언약 관계에 있는 게 맞죠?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무엇이라 하여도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언약 관계로 하나님과의 자녀가 되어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과 맺은 이 언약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 가정과 우리 집안, 우리 가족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